두가자 저쪽인데 여기는 A 동이고. 오우. Uh, not what I on my first day. 어이구 첫날부터 불쌍하다 불쌍해. 아 진짜 죽은 애들 어떡하지 교도관? 어디야? 여기다 갑시다. We need to seal off this area. If you go further, you won't be able to turn back. So, do you want to proceed? 바로 가자. 그래, 푸시. I am ready to proceed. 가자, 푸시. Okay then. Good luck. 문 열어 줘야지. Hey. g e here, r o b o I think I saw some o n e from the outside. 인 오우 야, 여기 다 잡혀있네. 어떡하냐? 빨리 구해야 되는데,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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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나 보다. 돼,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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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다음 오 돼, 안 돼, 들어가시고 다음 다음 뭐 없고 저 구해줘야 되는데 여기 어딨어? 아까 아까 그 식당 어디야? 식당 아까 식당 애들 구해줘야 되는데 잠깐만 이쪽인데 저긴데 저쪽인데 그 식당 애들 구해줘야 되는데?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아, 소리 마 소리 마쏘지 마. t h a 아, 뇌물을 받았다 아, 이거 누구 말을 믿어야 돼? 아, 이거 누구 말을 믿어야 되지? 근데 어차피 수갑을 채워도 어차피 내가 보는 앞에서 총을 쏘지 않을 거 아니야. 교도관이. 보자 All right, scumbag. Playtime's over. Show me your hands. y o u not s naive as I thought, Robo Pig. One day I'll blow your head off. 얘가 거짓말한 거지? 야거짓말아니야이 줄게. 야 그지 그러니까 거짓말한 거지? 얘가 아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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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나 없을 때총 쏘는 거 아니겠지? 야, 너 내가 지켜보고 있다. 갑시다. 이쪽인데, 여기 왜... 어우, 씨. 아, 여기는 왜 이렇게 깜깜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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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어디야, 어디야? 아우, 눈부셔, 어디야? 아 여기구나. 오케이 잡아주고. 왜안 죽냐? 오케이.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는 뭐 들어가는 법을 모르겠네. 문이 없어 여기. 일단 올라가자. 저쪽인데? 아, 문이 열렸네이미 도망갔구먼 도망갔어 도망갔어 로보, 뭔가 단서가 있을 것 같은데. 어디로 도망간 거지? 도대체 숨어 있는 거 아니야? 일단 찾아봅시다, 빨리. 아니 이 새끼 왜 이렇게 사고뭉치냐? 웬델 제발 좀 가만히 좀 있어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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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팀 아니야? 왜왜왜 왜, 왜 쏘는 건데 왜 쏘는 건데? 아이 어, 머리 뭐야? 아니 왜 쏘는 건데 왜 쏘는 건데? 응? 아니 같은 팀 아닌가? 이 뭐야? 왜 쏨? 꺼져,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아니, 머리 맞춰도 안 죽어. 우와, 미친놈이지! 우와, 게임 잘 만들었다. 홀리 쉣 이렇게 약점을 알았다. 여기가 약점이구나! 여기가 약점이야. 로알로아. 던지고. 뭐야, 왜안 죽어? 기다려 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에게 조금의 시간을 줘. 어? 와우! 제대로 맞았는데? 오케이, 이런 식으로. 아, 와, 이런 액션이 있었네. 여태까지 몰랐는데, 먹어 주고 갑시다. 아이, 뭐야? 랜덤인가 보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단서 으자 쏘지 마라. 컷 다음. 아이고. 괜찮아 오락실 주인? 어? 이 오랜만인데? 아이풀풀줘 줘야 되나? 아이고. 안 풀어줄래 피채우고아 그래도 풀어줘야겠지? 그래 풀어주자 이아 That's what the other inmates call you, but I, I don't. Not anymore, at least. Thank you. 그래. 그래도 은혜를 아는 놈이네. 갑시다. 이쪽 h e 저기도 길이 있고. 안 돼! to 마, e h 마! 어, 살았어, 살았어. 오케이, 살았고. 아이, 뭐야. 그런 액션이 있어야지. 갑시다 아이고 뭐야 용병 리더? 가보자 어딨어 이쪽이다 이자식 피하고 장전 당전, 장전 당전, 장전매너 당전 장전매너 그렇지 그렇지 어? 남자의 약점은 여기지 오케이 어딨어 오케이 다 오케이 빠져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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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 어? 이게 hey, uh, 여기 있다? Oh, 맘레지이스와 여기 다 있네. 잠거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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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 갑시다 뭐야? 여긴 또뭔 일이야? 아, 사형수구나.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어차피 오늘이 사형 날짜인데 일단은 여기 있어. 어. 일단 여기에 있고 내가 애들 다 처리해 줄게. 야, 사형수가 할 말이냐? 어, 나이스. 갑시다. 아니, 웬들 대체 어디 간 거야? 오지 마. 오지 마. 말라니까. 그치야 가자. 그자 위에부터. 아니 안 맞아? 이게 안 맞아? 어 천천히. 오케이 천천히. 여기부터 쓰러져 빨리 쓰러져 어디야 한마리 더 있었는데 천천히 천천히 아 빨리 장전 좀 빨리해라 아우 느려 죽겠네 내려봐 아. 뒤에도 있는데 오케이 잡아주고 천천히 갑시다. 아, 나와. 아이고, 미안하네. 갑시다. 밤. 뭐야? 이거 꺼지시고. 꺼지시고. 어, 뭐야? 지시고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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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회복할 게 필요한데? 저쪽인데. 근데 이쪽에도 길이 있었단 말이야. 어? 없나? 없네. 가자. 뭐야, 뭐야, 뭐야. 오, 안 보여. 던지고. 터널링. 와, 장전 존나 느리네, 이거. 와, 장전이 왜 이렇게 느려? 아니, 장전이 너무 느리단 말이야. 좋아, 좋아. 잡아주고. 잡아주고. 됐나? 뭐 먹을 거 없나, 먹을 거? 나 먹을 거 필요한데? 피가 얼마 없어. 어, 여기 들어가보자. 오케이. 어, 이거 뭐야? 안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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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미 탈출한거 같은데? 왠데? 조심해야돼 없고 들어가보자 나이스 여기까지는 클리어인가? 오케이 여기까지는 클리어 어? 뭐야 총 안꺼내줘

어디로 갔어? 주차장으로 갔다 내가 이 X를 다 씻을때까지 퇴근할거야 갑시다 아니 웬들 진짜 어디 간거야 아니 이미 나간거 같아 보면은 가자 너가자 두 두명 일단은 빨리 가서 던지고, 쪼고 던지고, 한명 더. 오케이 이런 식으로 이지맨 조심해. 쪼고 던지고, 하고, 던지고, 던지고, 오케이 불신 던지고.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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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던져 그렇지 던지는게 짱이야 던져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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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n 돼 a Tonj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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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o n 던지고 던지고 먼지 다음 어디있었는데? 어디갔지? 어디야? 오케이 어 뭐야 죽었어? 아 깜짝이야 야 웬델 잡아 웬델 아저 라이트에 뭐가 있다니까 그니까 아니 저 라이터만 키면은 머리가 아파 can't you get it through that thick skull you're supposed to stay away from my business if you want to get your past life back 근데 머린 칩에 뭐가 있나 봐 i sent some guns to the hospital to rectify 그 처음에 나 감시한다고 심어놨던 칩 있잖아 그게 문제인 거 같은데 이거 누가 심었지 I would have called off the hit, but I had to take care of you and your fellow guards. So, I guess it's over to you. And you better hurry! Ah, 도망가네. 설마 루이스? 루이스 죽은 거 아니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 I n e e i s t a n c e p s s i b l e i s in the i c i n 근데 루이스 죽어도 되지 않나? 내가 볼때 범인인 것 같은데 루이스가. 아 루이스가 존나 흑막이야. 오 마이 갓. 어. 오, 살아 있었네. 아, 근데 루이스를 비자 되나? 나 솔직히 아직도 못 믿겠어. 어, oh, thank god you're safe. We've missed you, officer. How are you feeling? A little banged up, but I've certainly been worse. That Wendell guy needs to pay for what he did. And he will. But when? How many more innocent people have to get shot before that happens? OCP doesn't have our. Back. We know that Wendell's working for him. You know what we should do? Don't even say it. We should go on strike. Yeah. Sergeant, how can we go out on the streets knowing that the people who hire us are working against us? Don't forget about the robots. We will discuss this further, but first, Murphy, it's time for your evaluation. 심리 평가? 아니, 지금 이런 상태에서도 심리 평가를 해야 된다고? Oh my god. 참잘 돌아간다, 경찰서. 아니, 지금 이 상태에서도 심리 평가를 해야 돼? 로보카 평가. B B 왜 자꾸 삐냐? That's it f o me. Where is Dr. Blanche? I am supposed to undergo an evaluation. Oh, right. She called. 아 오늘은 못온대 나이스. a c t u 아 l l y she wanted you to call her. she s e e m d i s t r e s s e d escapes. 아, 자, 갑시다. 아, 스킬 좀 찍어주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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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쪽인데?

if someone felt comfortable stealing my computer they may come after me once they realize that most of my records are on paper ah, oh, i don't trust ocp i keep most of my records with me in my notebook i don't know who to turn to where are you now Home. you are not safe there meet me at the star motel yes